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십이 편 일부만 보겠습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일 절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이 십이 편 이거 시는 국가, 그러니까 공동체가 이제 위기를 맞았을 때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드렸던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 도움을 청할 때 개인이 기도가 드린 게 아니라 공동체로, 우리로 치면 이제 교회에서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릴 때 혹은 구국 기도할 때 그때 드리는 거죠. 그래서 시편에서 십이 편이라는 게 처음으로 이제 공동체 전체가 모여서 회중들이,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기도를 드렸던 것, 찬송을 드렸던 것. 찬송이 기도니까 제가 찬송이라고 해도 기도로 생각하시면 마찬가지죠. 그랬던 처음 나오는 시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거예요. 그 말씀을 받은 거를 기본으로 해가지고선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다윗과 더불어서 백성들. 그런데 여호와여 도우소서 할 때 이게 도우소서라는 말이 구원하소서라는 뜻이에요. 원래 본어, 본래 그 의미가 여호와여 구원하소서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부터가 구원하소서라는 말로 하는 게 뭐냐면 안타까움이 그냥 극에 달해 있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깝기 때문에 먼저 구원하소서 하고 자기의 이제 그 상황이 어떠한가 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경건한 자가 끊어지면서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이거죠. 이거 보면 우리가 열왕기상 뭐 이런 데 같은데 십구 장 같은 데 보면 엘리야도 이런 거하고 똑같은 상황을 다 경험하고 있어요. 세상에 우리 주변에 둘러보면 도대체가 제대로 믿는 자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예배하고 순종하고 따르는 자들이 있는가라는 것 같아요. 의인은 거의 눈을 씻고 봐도 찾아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냥 악인들이 온 세상을 다 땅에 가득 채운 것 같아요.
응? 이런 상황이 보면 이사야서나 예레미야서나 호세아서나 미가서에도 똑같은 이 선지자들이 한탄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사회가 무너지는 거죠. 공동체가 무너지고 파괴되고 멸망되는 거예요. 생존하지를 못해요. 엄청난 위기죠. 우리가 살고 있는 그 터전 자체가 없어지는 거니까. 야, 참 기가 막힌 것입니다. 그래서 없어지고 끊어진 자들, 이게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들이라는 거는 하나님과의 언약적 관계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게 뭐냐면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겠다 하는 그런 언약을 맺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언약 공동체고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새 언약입니다. 예수님을 믿었, 믿겠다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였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그 말씀 안에 머물겠다고 우리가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옛 언약이죠. 그래서 십계명 안에 머물면 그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 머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없어요, 없어. 그 사람들이 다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없어진, 응? 경건한 자하고 충실한 자들, 언약을 지키면서 하나님 말씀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들이 없어진다면 다 뭐예요? 세상에 거짓말 말하는 자, 아첨하는 사람, 두 마음을 가진 자. 이 두 마음이라는 게 뭐예요, 이게? 양면이잖아요. 두 마음을 가졌으면 앞에 얼굴로는 네네네 그러면서 뒷속에 속마음으로는 죽일 놈, 미친놈, 까불고 있네, 웃기고 있네 이러는 거죠. 이게 사기하고 속임수예요. 두 마음은. 근데 이런 이게 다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 보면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거짓을 말하고 아첨을 하고 사기, 속임수 이런 게 다 밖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 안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손 씻고 이렇게 음식 안 먹는다고 막 너희들은 왜 도대체 장로들의 관습을 지키지 않느냐, 전에는 전통을 지키지 않냐 그랬을 때 예수님이 뭐라 하냐면 입으로 들어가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 마음에서 비롯되는 추한 생각, 악한 생각, 더러운 생각, 음란한 생각, 사기, 탐욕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그거예요. 사람이 악해지지 않으려고 그러면 뭘 해야 돼요? 바깥에 있는 것 당연히 그건 해야 되는 거고, 그것보다 앞서서 자기 마음부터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진실된 마음 가지고 진실된 마음이 외적으로 표현되는 것이 이제 경건의 형식으로 우리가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이게 마음을 바로잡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장 여기 우리가 십이 편의 삼 절 사 절 보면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하나님이 안 계신 거죠. 지가 자기 중심이니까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가 있냐? 하나님 위에 하나님 위에 없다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기, 거짓, 속임수, 아첨 이건 내 입 가지고 내 거 아니냐 하는데 그게 이긴다는 거예요. 경건한 자나 충실한 자, 그냥 너희들은 다 끊어지고 없어지고 그건 너희는 경쟁에서 다 패퇴하고 망한다는 거죠. 응? 그 그들이 그들은 자기네 입술 가지고 나불나불대는 것들이 그게 다 있단 말이에요. 응? 아첨하는 입술, 자랑하는 혀, 이웃 속이고 사기치고 간교한 입으로 의인을 핍박하고 세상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면서 스스로 하나님 행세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 입술과 혀를 끊을 때가 이를 것이다. 분명히 얘기하시잖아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주위의 상황을 돌아보면 정말 절망적이죠. 기가 막힌 거죠. 그러나 끝까지 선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때가 이를 것이 있다. 반드시 종말이 있고 마지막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게 믿음이에요. 다시 제가 말씀드립니다. 사 절에 보면 입으로 이들은 나불거리면서 입으로 큰 능력을 행하는 자들이에요. 거짓말, 아첨, 두 마음 하는데 그게 그거 가지고선 똑같이 여기에 입술 자랑하는 혀, 혀에 대한 자부심, 자기들이 말을 얼마나 잘해. 오늘날에도 방송에 나와서 뭐 이런 사람들, 말로 하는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말 잘하죠. 막 사람들 마음을 막 혹하는데 한참 지나고 뒤에 가다 보면 야, 이거 완전 말도 안 되는 소리구나 이 사람들. 그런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궤변을 계속해서 놓고 사람들을 호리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대단한 능력을 지녔고 이게 자기가 대단한 권세 이런 걸 가지고 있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그 영향력이 어마어마하게 미칩니다. 지금 그 사람들. 근데 세상에는 창조주가 계신 거예요. 그리고 창조주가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근데 이 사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아이고 창조주가 내 입술을 만들었고 날 만들었어? 아니야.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내 의지하고 내 능력에 따라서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내가 지닌 이 모든 것 다 내 노력이고 내 능력이고 내 권세요. 내 거야 내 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 계시다고 그러는 거예요. 악한 자들 세상 천하의 높은 줄도 모르고 교만하고 그런 자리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 다윗이 이때 전체로 하나님께 그 말씀을 받아가지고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이거예요. 오늘날 상황, 우리나라 상황하고 너무나도 똑같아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 보세요. 다 이 사람들 얼마나 거짓과 아첨과 두 마음으로 참 하나님께서 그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실 날이 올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간이 얼마나 교만하고 악한지 이렇게 입술 가지고서 모든 사람들을 다 휘어잡으면서 아버지 속이고 사기를 치고 의인을 핍박하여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지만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아첨한 입술과 자랑한 혀를 끊으시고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것을 그들이 드러내고 깨닫도록 하실 날이 이를 줄 믿습니다. 믿음 가운데서 승리하는 자리에 있도록 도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